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21절부터 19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21절부터 19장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을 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들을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보면 크게 오늘 말씀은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18장 21절부터 24절까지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바벨론을 심판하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21절 보면 이에 한 힘센 천사가 아주 힘이 셉니다. 그래서 심판을 그렇게 이제 감당하는 것이죠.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하면서 큰 성 바벨론, 굉장히 크게 보였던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마치 맷돌이 바다에 던져지면 그 맷돌이 결코 다시 떠오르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면 결코 다시 이 바벨론이 일어서지 못한다. 완전히 심판한다. 오늘 결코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라. 결코 다시 뭐뭐하지 못하리로다. 이런 말이 얼마나 많이 반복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21절에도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22절에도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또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이런 말들이 반복됩니다. 23절에서도 23절 중간에 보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하면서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고 결코 다시 들리지 아니하더라. 거기 사람 사는 소리가 결코 다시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완전히 결코 다시 일어서지 못하도록 완전하게 심판하신다. 이렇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왜 하필이면 맷돌 얘기를 합니까? 왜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라고 하냐면, 왜 하필이면 맷돌이라는 얘기를 하냐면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만일 너희 중에 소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여기에 그렇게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바벨론이 멸망하는데 그 바벨론에는 어떤 사람들이 포함하냐면 물론 예수를 안 믿는 세상 사람들도 포함하지만 예수를 믿는 것 같이 보여도 교회 안에서 미혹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결국은 바벨론처럼 이렇게 똑같이 취급당한다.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했지만 결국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소자를 실족한다라고 하는 것은 소자를 실족한다라고 하는 말을 조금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뭐 좀 실수해가지고 그렇게 상처를 주는 그런 것도 물론 실족이지만 여기서 말하는 실족은 그런 게 아니라 거짓 가르침을 가르쳐서 예수님을 이렇게 진리에서 떠나도록 만드는 것이 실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실족이죠. 만약에 저같이 목회자가 거짓 가르침을 설교하고 이런 것이 뭡니까? 실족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미혹하는 무리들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이 무너졌다고 하는 데는 세상 아예 대놓고 그렇게 예수를 적대하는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것 같지만 거짓 복음을 전해서 그 진리로부터 떠나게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이단들도 다 어떡합니까? 멸망한다. 결코 다시 일어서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연자맷돌 비유가 여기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23절 보십시오. 23절 보면 바벨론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듭니다. 23절 하반절에 보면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라고 하면서 이 세상의 이 문화를, 이 세상의 문화와 타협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문화를 전파하기 때문에 그렇게 멸망합니다. 두 번째, 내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을 미혹되었도다. 즉 바벨론이 멸망하는 이유는 만국을 미혹했기 때문에, 만국을 미혹했기 때문에 멸망합니다. 세 번째, 24절 보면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뭡니까? 박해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세상 문화 그리고 미혹하고 박해하고 이런 이유 때문에 바벨론은 마치 맷돌이 바다에 빠져서 결코 다시 떠오르지 않는 것처럼 완전히 멸망한다. 이렇게 심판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19장 1절부터 5절까지는 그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셨기 때문에 그 악을 심판하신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이 정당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의로우신 심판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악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공의를 찬양하고 그 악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장 2절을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장 2절입니다. 19장 2절 시작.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참되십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찬양하고 또 뭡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종들의 피를 갚으셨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감사하면서 찬양합니다. 이 세상 살 동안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받고 참 고난을 받습니다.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고난을 받고 때로는 순교까지 당하기도 하고 또 막 억울한 일이 있어도 참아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어떡합니까? 그래서 막 마음 가운데서 막 원수를 갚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굴뚝같이 듭니다. 그러나 원수 갚는 것은 누가 갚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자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원수를 더 잘 갚아주십니다. 그렇게 악을, 바벨론을, 우리의 원수를 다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수 갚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나중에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로 이렇게 심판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공의로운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찬양은 그리스도인만이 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찬양은 승리자만이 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찬양을 우리에게 주어진 권리를 행사하십시오. 찬양을 그렇게 우리의 권리로 알고 그걸 행사하십시오. 이 땅에서도 저 마치 천국에 사는 것처럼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해서 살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찬양함으로써 오늘 하루 찬양하시기를 원합니다. 찬양하면 그곳이 천국입니다. 할렐루야라고 하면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원수 갚으려고 하는 마음이 막 복수심이 막 올라오려고 할 때 그때 어떻게 합니까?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천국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국은 가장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까지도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제 크게 하나님의 공의와 승리를 찬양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19장 6절부터 10절까지는 이제 잔치가 벌어집니다. 찬양뿐만 아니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우리는 어떤 옷을 입냐면 하얀 세마포 옷, 하얀 흰 옷을 입고 아주 기쁘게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우리가 누리게 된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19장 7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8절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우리는 찬양할 뿐만 아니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고 신부된 우리가 예수님과 정말 혼인하는, 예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그런 즐거움과 기쁨이 아주 충만한 그런 잔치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이고, 예수님께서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혀 주실 것입니다. 이 세마포 옷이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뭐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의 인내입니다. 인내. 너희들이 참 잘 참았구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훈장을 달아주신 것입니다. 훈장을. 너희가 참 잘 참았구나. 너희가 인내를 참 잘했구나 라고 마치 훈장을 달아주듯이 우리의 그 옳은 행실을 통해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 것이죠. 하얀 옷을 입혀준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인정해주고 우리를 칭찬해주고 우리를 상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너희가 잘 참았구나. 이게 옳은 행실입니다. 또 이 옳은 행실은 이중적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참았다라고 하는, 우리가 잘 참았다라고 하는 그런 행실이 있지만 또 이 옳은 행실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옳은 행실을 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 두 가지 뜻이 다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다 찬양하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딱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너 참 잘 참았다. 복수심에 불타오를 만도 한데 그렇게 억울함을 네가 잘 참았구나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세마포 옷을 다 입혀주면서 혼인잔치를 다 하는데, 그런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게 우리 힘으로 참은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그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린 것이죠. 면류관을 주님께 올려드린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상을 주시고 우리는 그 상을 다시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것이 바로 옳은 행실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쁨과 그 놀라운 그 천국잔치가 쫙 벌어지는 그 모습을 오늘 그렇게 사도 요한을 통해서 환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그래서 인내하십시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는 바벨론을 마치 맷돌이 바다에 던져지듯이 완전히 멸망시키시기 때문에 인내하십시오. 또 인내하십시오. 왜입니까? 우리는 저 천국에서 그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기 때문에 인내하십시오. 그리고 또 왜 인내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잘했다 하면서 우리에게 상급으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훈장을 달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어떡합니까? 인내하십시오. 원수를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훈장을 달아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흰옷 세마포 옷을 입혀주십니다. 오늘 하루 인내하셔서 하얀 옷을, 세마포 옷을 예비하시기를, 준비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